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9일입니다. 연주 의정 농원 TV입니다. 오늘은 비닐하우스 내에 있는 애플수박 터널 재배를 하였는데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애플수박 재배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애플 수박이요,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애플 수박이요. 자, 여기는 지금 애플 수박이 수확 시기가 다 돼 가는데요. 많이 컸기 때문에 지금 매달려 있는데 떨어질 염려가 있어서 여기 양파망으로요, 이렇게 오늘 무게를 지탱하도록 매달아 두었습니다. 양파망으로요. 자, 요것도 좀 이따가 좀 커지면은 양파망으로 매달아 주려고 합니다. 자, 애플 수박이요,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자, 터널 재배 방법인데요. 자, 여기에도 지금 터널에 수박 줄기가요, 지금 무성합니다. 무성하고요. 또 여기에 애플 수박이 지금 주렁주렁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터널 재배를 하면 장점으로는 5월 달에 애플 수박 모종을 심었어요. 7월, 8월, 9월까지도 계속 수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애플수박 터널 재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자, 보면은 여기에 애플수박 뿌리 부분입니다. 애플수박 뿌리 부분에 어미순 원줄기를, 어미순을 자르고요. 여기 아들순 두 개만 이렇게 키워서 그물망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물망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하우스 밴드로 지붕을 만들었는데요. 터널 방식으로, 터널로 위에 공중에 재배하는 방식입니다. 노지 텃밭보다가 이렇게 터널 재배를 하면은 좋은 점은 노지밭에는 이렇게 땅에 놓으면에 노지에 땅에 닿이는 부분에는 덜 익고요. 그런 문제점이 있고요. 이렇게 터널 재배를 하면은 햇빛을 골고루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익습니다. 상품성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요. 자, 여기에 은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은순을 자르고요. 두 줄기만, 아들순 두 줄기만 키워서 이렇게 그물망으로 올려서 터널 재배를 하는 방식입니다. 여기도요, 아들순 두 개를 받았습니다. 자, 여기도 아들순 두 개를 해서 아들순 두 개만 키워서 터널로 그물망을 타고 터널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수박은 다비성 작물이거든요. 그래서 복합비료인 질소 인산가리가 풍부한 깻묵액비를 이와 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깻묵액비를요, 한 열흘 간격으로는 이렇게 충분히 주는 것이 뿌리 부분에요, 충분히 주는 것이 좋습니다. 주고요. 또 애플 수박 이 수확 시기는 수정이 되고 나서요. 수정이 되고 나서 약 45일이 지나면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기 보면은 수박이요. 자, 여기에 조금 덜 익었네요. 꼭지 부분에 솜털이 없이 맨들해지고요. 여기에 무늬가, 수박 무늬가요, 선명하게 검정색으로 변하면은 수박이 잘 익은 겁니다. 그리고요, 소리를 들어봐서 이건 툭툭툭 한데 좀 투명한 소리가 나면은 수박이 잘 익은 겁니다. 이거는 아직 한 일주일 기다려 봐야 하겠네요. 이것도요, 이것도 아직 한 일주일은 더 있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볼까요? 요거는 다 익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 요거는 소리가 투명하게 맑은 소리가 나죠. 요건 한 7, 80% 익었습니다. 수박은 100% 다 익었을 때보다가 7, 80% 익었을 때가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자, 그때 요거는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수박도 요것도 거의 다 잘 익어가네요.
자, 오늘은 애플수박 터널 재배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요. 주렁주렁 달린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